제가 배우 생활을 하면서 만날 수 있는 배우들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. 이 세 분도 꽤 오래 하셨지만 그 작품을 통해서 처음 뵙고, 물론 설경구 씨는 더 문이란 영화에서 같이 했지만 만난 적이 없어요.
그렇죠. 두 분이 통화만 하시죠, 계속.
예, 통화만 해갖고 만난 적이 없어서 어떨까 좀 궁금하기도 하고 좀 설레기도 했었는데, 뭐 다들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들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성실 그 자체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참 그런 힘이 여지껏 이렇게 롱런할 수 있게 이분들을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되게 편안했고요. 하여튼 작업하면서 뭐 그런 말 있잖아요. 뭐 배우병? <laughs> 그런 얘기를 이제 들어봤었는데, 정말 대한민국의 최고의 스타고 최고의 배우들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성실하게 연기에 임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많이 배우고, 저도 그 퍼즐의 한 조각으로 좀 망가뜨리지 않으려고 저도 최선을 다했습니다. 예.
네, 맞아요. 사실 이 시너지라는 게 상대 배우가 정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면 나 역시도 그게 계속 뿜어져 나오거든요. 수현 씨, 사실 대선배님들과 한 테이블에 앉아서 촬영하는 시인들이 꽤 많았을 텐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연기 파티, 연기 잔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테이블에 앉을 때 어떤 마음이었어요?
재밌었어요. <laughs> 일단 관객처럼 보는 마음이 참 편안했고요. <laughs> 네. 저는 그냥 출근하면 된다. <laughs> 좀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. <laughs> 아니요, 농담이고 저도 이 긴장감 <laughs> 속에서 어떻게 뚫고 내 대사를 해야 되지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정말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게 편안하게 대해주신 부분도 있고 또 설경구 선배님은 저희 또 남편으로 나오시니까 얼마나 사실 어려운 선배님인데 <laughs> 정말 편안하게 재밌게 또 해주시고 저도 선배님이 항상 모니터를 보러 뛰쳐나가시는 그런 <laughs> 네, 제가 나도 와이프니까 쫓아나가야지 하면서 <laughs> 재밌게 했습니다.
그 모습. 부창부수의 모습을 지금 <laughs> 보여주고 계시는데 그렇다면 설경구 씨, 네. 이 대답을 받아서 우리 아내와의 호흡 어땠나요?
좋았습니다.
<laughs> 아니 지금 부부가 좀 멀리 앉아 계신데 그렇다면 장동건 씨, 우리 부부 호흡 좀 얘기해 주시죠.